인간은 살아가면서 가까운 사람과 서로 친밀한 관계를 맺으며 살아간다. 하지만 때때로 이 친밀함을 이용해 가까운 가족이나 연인 등으로부터 심리적인 지배를 받게 되는 경우가 있다. 처음에는 사랑이나 관심으로 포장되지만 점차적으로 자신의 감정을 의심하게 만들고 자존감을 떨어뜨리는 방식으로 작용한다. 가스라이팅이란? 가스라이팅은 타인의 심리적 상태를 지배하여 자기 자신을 불신하게 만드는 조작 행위를 말한다. 상대방은 은밀하게 현실을 왜곡하게 만들고 피해자가 스스로의 판단을 의심하게 만든다. 가스라이팅을 당하는 사람은 점점 자신을 믿지 못하게 되고 결국 상대방의 시선과 의견에 따라 행동하게 된다. 이러한 심리적 조작은 연인, 가족, 직장 등 다양한 관계에서 발생할 수 있다. 가스라이팅의 유래를 보면 이 용어는 천구백삼십팔 년 연극 Gaslight에서 비롯되었다. 연극 속 남편은 아내를 조종하기 위해 집안의 가스등을 희미하게 만들고 아내가 이상함을 느낄 때마다 그런 일은 없었다며 그녀를 혼란스럽게 만든다. 반복되는 부정과 조작 속에서 아내는 점점 자신을 믿지 못하게 되며 정신적으로 무너져 간다. 이러한 심리 조작이 현대 사회에서도 다양한 형태로 나타나며 연극의 제목에서 따와 가스라이팅이라는 단어가 사용되기 시작했다. 가스라이팅의 특징. 자신의 감정을 과하게 의심하게 만든다. 상대방이 말한 것과 실제 상황이 다름에도 불구하고 자신이 잘못된 것처럼 느끼게 한다. 너 너무 예민해. 기억을 잘못한 거야. 같은 말을 반복하며 피해자의 인식을 흐리게 한다. 피해자가 스스로 문제를 만들고 있다고 믿도록 유도한다. 결국 점차적으로 자존감을 떨어뜨려 상대방의 통제를 받아들이게 만든다. 가스라이팅은 교묘하게 이루어지기 때문에 처음에는 인식하기 어렵다. 하지만 반복되는 심리 조작을 겪다 보면 점차 자신이 변하고 있음을 느낄 수 있다. 가스라이팅을 당할 경우 자신의 감정을 점검하고 이를 인지하는 것이 중요하다. 가스라이팅에 대처하는 방법. 첫째, 자신의 감정을 믿기. 둘째, 상대방이 의심을 심어도 자신의 감정을 존중하자. 내가 잘못된 게 아닐 수도 있어 라고 생각해보자. 셋째, 자신의 직감을 무시하지 말고 반복적으로 느끼는 감정이 있다면 이를 무시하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 넷째, 주변에 신뢰할 수 있는 사람과 이야기하기. 가스라이팅을 당하면 객관적인 판단이 어려워진다. 믿을 수 있는 친구나 가족, 전문가에게 상황을 이야기하면 보다 객관적인 시각을 가질 수 있다. 때로는 자신의 경험을 글로 적어보는 것도 도움이 된다. 다섯째, 상대방의 말과 행동을 기록하기. 상대가 모순된 행동을 보일 때 이를 기록하면 심리적 조작을 인식하는 데 도움이 된다. 여섯째, 상대방과 거리 두기. 지속적인 가스라이팅은 자존감을 무너뜨린다. 가능한 한 심리적, 물리적으로 거리를 두는 것이 중요하다. 특히 상대방이 나의 감정을 지속적으로 무시하고 조작하려고 한다면 해당 관계에서 벗어나는 것이 최선의 방법일 수도 있다. 일곱째, 전문가의 도움 받기. 심리 상담을 통해 자신의 감정을 정리하고 더 건강한 관계를 맺는 방법을 배울 수 있다. 가스라이팅의 영향을 받은 경우 심리 전문가와의 상담을 통해 자신감을 회복하는 과정이 필요할 수 있다. 가스라이팅을 당했을 때의 변화를 살펴보면 다음과 같은 변화를 경험할 수 있다. 자신의 판단이 틀렸다고 생각하고 자꾸 상대방의 말에 의존하게 된다. 자신이 당당했던 일들도 이제는 의심스럽고 걱정스럽게 느껴진다. 자존감이 점점 낮아지고 상대방이 없으면 불안해진다. 감정을 표현하는 것이 두렵고 자신의 감정이 틀렸을지도 모른다고 생각하게 된다. 이러한 변화를 느낀다면 스스로 가스라이팅을 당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돌아볼 필요가 있다. 만약 이런 상황에서 벗어나고 싶다면 위에서 제시한 대처법을 실천하면서 자기 자신을 보호하는 것이 중요하다.
당신은 소중한 존재입니다. 만약 가스라이팅을 경험했다면 당신이 약해서가 아닙니다. 타인의 조작에서 벗어나 자기 자신을 지키는 것은 충분히 가능한 일입니다. 당신의 감정과 생각은 소중합니다. 스스로를 믿고 건강한 관계를 위해 한 걸음씩 나아가길 바랍니다. 당신은 혼자가 아니며 당신을 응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용기를 내어 스스로를 지키고 더 나은 삶을 위해 나아가길 바랍니다.